이때는 어느 땐고 하니 팔월 한가위 추석이라. 다른 집에서는 음식을 장만한다. 옷을 해입힌다. 지지고 볶는 냄새가 이 코 난간을 무너내는디 흥보집은 냉랭하여 흥보 마누라가 자식들을 다리고 가난 타령을 부르던 것이었다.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순놈의 가난이야. 복이라는 것은 호의하면은 잘 사는 고 북두칠성님이 복마련을 하셨는가. 삼신제왕님이 집자리그 떨어질 적그 병과 수복을 점치를 하느냐. 몹쓸려는 팔자로다. 어떤 사람 팔자 좋아 고대광실 높은 집어 부귀영화로 잘 사는디 인연의 신세는 어이허여 이 지경이 웬일이냐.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아이고 여보 마누라, 이렇게 운다고 돈이 나오고소 쌀이 나오고소. 우리는 있는 박이니 저 지붕 위에 열린 박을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팔아다가 이 어린 자식들을 구한옵시다.
예.
슈르르르렁 칠건 단거주소.
이방울 타고를 랑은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쌀밥 한 통만 나오너라. 평생 그 밥이 보안이로구나.
이월호구 당허거주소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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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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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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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톡 타.
박이 쫙 벌어져 놓으니 박속은 횡 비고 난데없는 괴 두 짝이 쏙 붉어지거날 흥보가 보고 기가 막혀 아여, 복 없는 놈은 계란에도 뼈가 있다더니 어떤 무지한 도적놈이 박속은 싹 다 긁어다 먹고 염치가 없으니까 남의 집 조상께만 훔쳐다 놓았구나. 여 박속 긁어간 놈보다 박 도로 붙여놓은 놈이 재주가 더 용쿠나. 여보 마누라.
예.
이거 관가에서 알면 큰 일이 날 것이니 갖다가 버리소.
여보 영감, 아 우리는 죄 없은께 한번 열어라도 봅시다.
아, 요새 옆에 내들이 그냥 통이 더럽지만 허단 말이요.
한번 열어봐요.
흥보가 궤뚜껑을 가만히 살펴보니 해동 조선국 박흥보씨 개탁이라 시었거늘 이건 날들어 열어보라는 말이로구만.
예.
흥보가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소보.
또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또 괴짝 뚜껑이가 무엇이라고 그리 씌어있는고 하니 이 돈과 쌀은 평생을 갖다가 꺼내 먹고 써도 줄지 않는 취지무궁짐이요.
용지불갈 지전이라.
흥보가 좋아라고. 아이고 여보 마누라.
예.
이것이 꿈이요 생시요.
아이고 잠깐만 한번 꼬집어나 봅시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생시요.
꿈이요 생시요.
흥보가 좋아라고 괴 두 짝을 휘머리로 한번 떨어 비워보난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괴 두 짝을 떨어보고 남은 도로 수북 톡톡 달고 들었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뜨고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도 도로 하나가 쌀도 도로 하나가 부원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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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과 쌀이 도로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네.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저 꾸역꾸역 꾸역 꾸역 나오너라.
아이씨우 난 철시구야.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생살지구를 가진 돈, 복이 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느 돈아 어디 갔다 이제구냐고 얼씨구 절씨구.
여보가라 큰 자식아, 건덕은 말 건너가서도 그 큰아버지 모셔오너라. 병사를 모아도 우리 형제 보자. 얼씨구 얼씨구 졸씨구.
여보시오 여러분들, 나의 한 말 들어보소. 부자라고 자세를 말고 가난타고 하늘 마소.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문전 걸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었으니 이런 경사가 어디가 있느냐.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들아, 박흥부를 찾아오소.
나도 날부터 기분을 졸란다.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은데 얼씨구나 절씨구.